아니, 비쩍 마른 형부가 뭘 하겠다고 저러는 거야? 말도 안 돼. 저게 된다고? 여기 브라질 리우의 어느 식당에 강도가 들이닥쳤습니다. 아이를 인질로 잡은 강도의 뒤쪽으로 민첩하게 움직이는 한 한국 남자가 있는데요. 그 남자를 무시하던 경찰 출신 처제와 장인은 그야말로 경악을 하게 되는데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건지 오늘의 사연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브라질 리우데자네이루에 살고 있는 카를라라고 합니다. 저한테 한국은 정말 원수 같은 나라예요. 왜냐면 제 언니를 뺏어간 나라거든요. 사실 정확히는 형부가 한국 사람이라 언니가 한국에 가게 되는데 꼭 언니를 뺏긴 기분이에요. 그래서 그게 정말 싫었거든요. 언니랑 저는 정말 엄청 각별한 사이예요. 물론 다른 자매들도 사이가 애틋한 집안이 많겠지만 저와 언니는 그 중에서도 특별한 사이라고 생각해요. 저희 자매는 어렸을 때부터 나이 차이가 좀 나는 탓에 언니와 싸우기보단 늘 언니가 저를 잘 챙겨주는 편이었어요. 언니가 가진 장난감도 다 저에게 주고 먹을 것도 다 양보해주는 정말 착한 언니였죠. 그런데 엄마가 돌아가신 이후로 언니는 저에게 엄마의 역할까지 같이 해주었습니다. 저희 엄마는 제가 6살 때 총기 사고로 돌아가셨어요. 물론 브라질은 개인 총기를 가지고 있는 나라라 위험하긴 하지만 그땐 늦은 시간도 아니었고 정말 한낮이었거든요. 대낮에 그런 일이 어쩌다 가끔 생기긴 하지만 설마 그 일이 엄마와 저에게 생길 거라곤 상상도 할 수 없었죠. 기억하기도 싫은 그날은 엄마와 둘이서 집에 있던 오후였어요. 언니는 학교에 가고 아빠는 일하러 갔었죠. 저는 저녁에 페이조아다를 해달라고 막 엄마를 졸랐고 부족한 메뉴를 사기 위해 둘이서 마트에 갔었죠. 제가 그날 엄마를 조르지만 않았어도 저희 집에 그런 끔찍한 일은 생기지 않았을 텐데 하고 후회했던 적도 정말 많았고 그것 때문에 너무 많이 괴로웠어요. 아무튼 엄마는 제가 좋아하는 페이조아다를 만들기 위해 고기 코너에서 고기를 고르고 있었고 저는 엄마와 아저씨가 얘기하는 사이 장난감을 구경하고 싶어 슬그머니 빠져나와 장난감을 구경하러 갔을 때였어요. 그땐 그게 뭐라고 세상 무엇보다 알록달록한 장난감을 구경하는 게 정말 좋았죠. 새로 나온 장난감에 손을 뻗으려는 그때 쨍그랑하며 유리 깨지는 소리가 크게 났고 몇 발 총소리도 났어요. 깜짝 놀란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어 그대로 몸을 웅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시 엄마에게 돌아가야겠다고 생각했지만 너무 무서워서 한 발짝도 움직일 수 없었어요. 강도들은 절대 움직이면 안 된다며 꼼짝 말고 가만히 있으라고 얘기했고 주위 어른들도 모두 어쩔 줄을 몰랐습니다. 사람들의 비명소리와 총소리가 잔뜩 뒤엉켰고 너무 무서워 눈을 꼭 감고 두 귀를 막았어요. 두 귀를 막았는데도 무서운 소리가 많이 들려 울면서 숫자를 셌어요. 그렇게 얼마쯤 흘렀을까 누군가 저를 안아 올렸고 깜짝 놀라 쳐다보니 안토니오 아저씨였어요. 안토니오 아저씨는 경찰인 아빠와 함께 일하는 동료로 저희 집에 종종 왔었죠. 아저씨는 이제 괜찮다며 너무 늦어서 미안하다고 하며 곧 아빠가 올 거니 차에 앉아 있으라고 하셨죠. 저는 경찰차 뒷좌석에 앉아 밖을 둘러봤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과 카메라 그리고 구급차와 경찰차가 왔다 갔다 했죠. 그런데 엄마는 보이지 않았어요. 엄마는 늘 어딜 가나 제 옆에 꼭 붙어 있었고 제가 없어져도 금세 저를 찾아와 엄마 옆에서 떨어지면 안 된다고 저를 혼내곤 하셨어요. 밖에서 이렇게 오래 엄마와 떨어져 있어 본 적이 없었죠. 차 문을 열고 제가 엄마를 찾아나가야 할 것만 같았습니다. 창밖에 꼭 붙어 엄마만 찾고 있었는데 멀리 아빠가 뛰어오는 게 보였어요. 아빠는 안토니오 아저씨와 뭐라 얘기를 나누더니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그리고 아이처럼 울었어요. 저는 아빠가 우는 모습을 처음 봤어요. 아빠는 리우에서 가장 강한 경찰이라 강도들도 맨손으로 때려잡고 상도 엄청 많이 받았는데 그런 아빠가 저렇게 엉엉 우는 모습이 낯설었어요. 아빠가 우는 걸 보니 저도 슬퍼져서 덩달아서 차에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봤더니 마트에서 엄마는 강도들이 들이닥치고 나서 어떻게든 저를 찾기 위해 마트 안을 분주하게 움직였고 그 모습에 화가 난 강도가 엄마에게 몹쓸 짓을 한 거였죠. 사고 이후 저희 가족은 깊은 우울에 빠졌습니다. 주말마다 가족끼리 놀러 나갔던 것도 더 이상 하지 못했고 집안은 늘 조용했어요. 툭하면 밥 먹다 눈물이 나와 울음바다가 되기도 했죠. 아빠는 그날 이후 더 이상 강력사건 현장에 나가지 않았어요. 강도 사건을 겪을 때마다 엄마가 떠올라 과잉 진압을 하게 되거나 반대로 우울감에 짓눌려 아무것도 하지 못했죠. 결국 사이버 수사대로 근무지를 옮겼고 사무실에서 근무하고 나서는 어느 정도 다시 일에 적응하실 수 있으셨어요. 아빠가 근무지를 옮기고 언니도 어느 정도 기운을 차린 후엔 가족들은 다시 최대한 예전으로 돌아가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씩씩한 언니는 이렇게 있으면 엄마가 더 슬퍼할 거라며 잘 지내는 모습을 봐야 엄마도 편히 지낼 거라는 얘기를 했어요. 아빠를 졸라 주말에 다시 근교로 놀러 나가기도 하고 엄마가 자주 해줬던 음식들을 해주며 우리 잘 먹고 있는 거 보여주자며 일부러 더 많이 먹기도 했죠. 언니의 노력 덕에 아빠도 기운을 차리셨고 우리 가족은 엄마가 있을 때만큼은 아니었지만 어느 정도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었어요. 학교에 들어가고 나서부터는 저에겐 정말 언니가 엄마나 다름없었죠. 엄마가 챙겨야 할 것들을 전부 언니가 챙겨줬으니까요. 그렇게 저의 모든 학창시절은 엄마 역할을 잘해준 언니 덕분에 잘 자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 가족은 정말 셋이서 똘똘 뭉쳐 뭘 하든 함께 어려움을 헤쳐나갔죠. 그렇게 고등학교를 보내고 어느덧 진로를 정할 시기가 되었고 저는 경찰이 되겠다고 했어요. 그 말을 들은 아빠는 결사 반대하셨습니다. 브라질에서 경찰을 한다는 건 보통 일이 아니었어요. 여긴 갱단도 많고 치안이 좋지 않아 정말 위험한 일들이 많았거든요. 아빠 역시 강력계에 몸담았던지라 경찰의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경찰이 된다고 했을 때 결사 반대하셨던 거죠. 그런데 저는 엄마를 그렇게 보내고 앞으로 나쁜 놈들을 때려잡고 싶다는 꿈을 꿨고 저 같은 피해자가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했어요. 범죄는 그 한 사람에게만 피해를 주는 게 아니라 그 가정을 송두리째 파괴시켜버리니까요. 최대한 그런 일을 막고 싶었죠. 제 간곡한 설명에도 아빠는 쉽게 허락해주지 않으셨어요. 언니는 어느 정도 제 마음을 이해한다는 듯 아빠와 제 사이를 조율했습니다. 아빠의 마음을 제게 얘기해주기도 하고 저를 대신해 아빠를 설득하기도 했어요. 언니는 어쨌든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입장이었죠. 단 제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다는 전제하에요. 저희 집에서 언니는 워낙 중요한 역할이다 보니 언니가 아빠를 설득해준 덕분에 아빠는 마지못해 허락하셨습니다. 대신 절대 다치면 안 된다고 너를 보호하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조금이라도 현장에서 실수를 하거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당장 그만둬야 한다고 하셨죠. 그렇게 저는 경찰이 되기 위해 열심히 준비했어요. 아빠는 제가 경찰이 되는 걸 영 탐탁치 않아 하시면서도 물심양면으로 저를 도와주셨습니다. 저는 시험 준비를 위해 밤낮 없이 공부했고 그 덕에 수월하게 시험을 쳤습니다. 결과를 기다리고 있던 어느 날 저녁 한참 밥을 먹고 있는데 언니의 충격 발언으로 아빠와 저는 사색이 되었습니다. 바로 언니가 남자친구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도 한국인 남자친구요. 저는 애초에 한국인들은 본 적이 없는데 그나마 관광객으로 놀러온 사람들 몇 명이 전부였죠. 근데 언니는 도대체 언제 어디서 한국인을 만나 연애까지 하다니 놀라웠습니다. 아빠는 한국 남자는 다 비쩍 마르고 힘도 없는 거 아니냐며 못해도 브라질 남자처럼 강인한 체격에 너 한 사람 정도는 충분히 지킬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했어요. 제 생각도 마찬가지였죠. 한국 남자 하면 사실 딱 떠오르는 사람이 없었지만 BTS만 보더라도 전부 호리호리하게 마른 몸이었던 것 같아 너무 연약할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저와 아빠의 충격이 채 가시지도 않았을 때 언니는 결혼해서 한국에서 살고 싶다고 얘기했어요. 저는 그 말이 끝나자마자 더 이상 들을 것도 없다며 자리에서 일어나 절대 안 된다고 한국에 가는 건 결사 반대라고 얘기하곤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언니와 떨어져 산다는 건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물론 언니가 언젠가 결혼을 하겠지만 그것도 한참 뒤의 일이라고 생각했고 나도 언니 동네에 같이 살아야겠다고 막연하게 생각하긴 했지만 설마 한국까지 갈 거라곤 상상도 못했거든요. 그때 갑자기 지난달쯤 언니가 했던 말이 떠올랐어요. 언니가 다른 나라에 가서 살면 어떻겠냐고 말이죠. 그땐 나도 따라가서 살 거라고 장난스레 얘기했는데 설마 이 말이 그때 그 말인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때 방문이 열리며 언니가 들어왔어요. 많이 놀랬냐고 했죠. 언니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말해서 정말 실망이라고 어떻게 한번 얘기도 안 꺼냈냐고 했어요. 그러자 언니는 시험을 앞두고 있는 제게 혼란을 주고 싶지 않아서 제 시험이 끝나자마자 얘기한 거라고 했어요. 그러곤 언니 얘기를 찬찬히 들려주었죠. 언니 남자친구는 리우에 서핑 여행을 온 사람이라고 했어요. 남자친구는 다른 일을 하다 소방관이 되기 위해 시험을 받고 시험에 합격하고 발령을 기다리는 3개월간 여행을 왔다고 했죠. 언니가 일하던 카페의 단골 손님이었는데 오며 가며 친절하고 따뜻한 남자친구의 태도에 관심이 생겼고 친구들끼리 회식하는 자리에서 가까워졌다고 했죠. 처음엔 언니도 여행 왔다 갈 사람이라 깊게 생각하지 않았다고 했어요. 그런데 여행이 끝나고 한국으로 돌아가서도 한결같은 태도로 언니를 대했다고 했습니다. 무성의하고 시크한 브라질 남자들과 달리 섬세하고 자상한 매력에 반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언니가 아무리 그 사람을 좋게 말해도 저는 도저히 받아들이기 어려웠어요. 그렇지만 제가 아무리 이렇게 말한들 이미 아빠는 언니의 손을 들어준 것 같았습니다. 아빠는 생각이 깊은 언니가 고른 사람인데 당연히 좋은 사람일 거라는 의견이셨죠. 그리고 무엇보다 언니 마음이 편한 대로 해야 한다며 아빠는 언니의 결정을 존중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소방관이라는 직업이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닌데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라면 좀 믿음직스럽다고 했죠. 물론 아빠 말이 100번 맞지만 그래도 언니가 한국에 간다는 게 정말 싫었어요. 그렇게 제 의사와는 상관없이 언니는 결혼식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언니가 한국 남자친구의 가족들을 한번 만나보는 게 어떻겠냐고 했습니다. 한국에는 상견례 문화라는 게 있는데 결혼 전 가족들끼리 서로 인사하는 자리라고 했죠. 저는 그 말을 듣고 정말 신기했어요. 사실 저희 가족이 워낙 각별한 사이지만 결혼식은 부부 둘만의 문제라 거의 통보하는 형식이 대부분이거든요. 요새는 결혼식에서 결혼할 사람을 소개해주는 경우도 있죠. 그런데 한국은 가족까지 미리 만난다니 정말 신기했습니다. 아빠는 한국의 문화라면 얼마든지 따라야 하지 않겠냐고 하시곤 우리가 한국으로 가자고 했어요. 언니가 앞으로 어떤 곳에 살게 될지도 궁금하고 결혼 전 마지막 가족여행이 될 수도 있으니 한국에 가보면 좋겠다고 하셨죠. 마지막이라는 말도 싫고 한국에 가는 것도 싫었지만 어쩔 수 없었죠. 그렇게 저희 가족은 상견례를 위해 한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내리자마자 저는 깜짝 놀랐어요. 한국이 좋다는 얘긴 많이 들었지만 이 정도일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쾌적하고 세련된 공항의 모습에 좀 안심이었어요. 최소한 브라질보단 좋은 곳에서 살아야 할 텐데 생각했는데 이 정도라면 꽤 마음에 들었거든요. 공항 출국장에는 형부와 형부의 가족들이 마중 나와 계셨어요. 브라질에서 한국까지 먼 걸음 하셨다며 정말 감사하다고 하셨죠. 게다가 짧은 포르투갈어까지 준비해서 저희에게 간단히 인사말도 해주셨습니다. 그러자 아빠도 한국어로 뭐라 얘기하시는데 깜짝 놀랐어요. 무뚝뚝한 아빠가 한국 온다고 인사말까지 외워오다니 속으로 놀랐거든요. 아무튼 저는 그때 형부를 처음 봤는데 솔직히 어떻게 생겼든 간에 결사 반대라고 마음에 X 표시를 치고 갔지만 역시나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생각보다 키는 큰 것 같았지만 날씬하고 마른 체격이었습니다. 브라질에서 인기 있는 남자들은 까무잡잡하고 근육질의 남자인데 형부는 그것과 정반대였어요. 피부도 반질반질한 게 언니를 지키기보단 언니가 지켜야 할 것 같았죠. 정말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아무튼 저도 어색하게 인사를 하고 난 다음 저희는 언니의 신혼집이 될 곳으로 이동하기로 했어요. 형부의 가족들은 저희가 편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손수 캐리어도 다 옮겨주시고 차를 준비해 주셨어요. 덕분에 큰 어려움 없이 언니의 신혼집으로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언니의 신혼집은 형부가 미리 장만해둔 집인데 양가가 모이는 만큼 두 사람이 직접 음식을 준비했다고 했죠. 창 밖으로 보이는 한국의 모습은 놀라웠어요. 높은 건물들도 굉장히 많고 활기찬 도시의 모습이었죠. 리우에서만 살던 언니가 여기서 잘 적응할 수 있을까 괜히 걱정스럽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목적지에 다 다른 저는 경악스러웠습니다. 설마 이곳이 언니 집이라고 믿기질 않았죠. 웬 닭장 같은 곳에 내리는 게 아니겠어요? 조용히 언니에게 이 좁아터진 곳에 사는 거 아니지? 라고 물었습니다. 브라질은 중산층 정도면 다들 어느 정도 차고도 있고 마당이 딸린 곳에 사는데 말도 안 되는 건물이 신혼집이라니 걱정됐죠. 그러자 언니는 한국은 대부분 다 이런 곳에 사는데 일단 한번 보고 얘기하라고 했어요. 아빠를 슬쩍 보니 아빠도 영 걱정스러운 눈치였죠. 그런데 아파트 엘리베이터를 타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파트 엘리베이터 안에는 웬 TV 같은 것도 달려있는 데다가 무엇보다 엘리베이터 속도가 엄청 빨랐습니다. 눈 깜짝할 새 도착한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형부가 문을 막 열려고 하는데 저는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곤 형부 손을 탁 잡을 수밖에 없었죠. 너무 신기해서 그런데 한 번만 더 보여줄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 리우에선 열쇠를 가지고 문을 여는데 여기선 숫자 몇 개로 문이 열린다는 게 정말 좋아 보였습니다. 한국이 IT 강국이라더니 무슨 집에서도 이런 게 다 되는지 신기했어요. 그리고 집 문을 열자마자 고소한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언니는 저희 가족을 위해 브라질 음식을 준비하고 형부는 형부 가족을 위해 한식을 준비했죠. 혹여나 입에 안 맞을까 각자 나눠 브라질과 한국의 음식을 준비했던 거였어요. 저는 여전히 형부에 대한 적개심이 가득했던지라 언니가 했던 음식만 주구장창 먹었습니다. 리우에서 만든 음식이 아니지만 솜씨 좋은 언니가 만들어서 그런가 한국에서 먹는 브라질 음식도 맛있더라고요. 그런데 아빠가 사위가 한 음식도 한번 먹어보자며 고기를 한 입 먹고는 토끼 눈이 되었습니다. 이게 도대체 뭐냐고 물어봤죠. 형부는 훈제오리 고기인데 단호박 안에 넣어 쪄서 만든 요리라고 했어요. 아빠는 너무 맛있다며 제게 꼭 먹어보라고 했죠. 형부는 쌈무에 같이 싸먹으면 더 맛있다고 제게 알려주었고 저는 형부가 한 음식은 별로 먹고 싶지 않았지만 마지못해 한 입 먹어봤어요. 그러고는 깜짝 놀랐죠. 담백하고 달콤한 맛이 일품이었습니다. 이렇게 담백한 음식이 브라질에 있었던가 생각해보게 됐죠. 그리고는 형부가 한 음식들을 하나하나 먹어봤는데 요리를 정말 잘했습니다. 아니, 요리를 잘하는 건지 원래 한국 음식이 맛있는 건지 헷갈렸어요. 저는 그 중에서도 잡채가 꽤 제 입에 잘 맞았습니다. 언니가 한국에 오면 음식이 안 맞을 일은 없겠네 싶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죠. 심지어 형부가 요리까지 잘하니 어쩜 잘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식사를 마무리하고 나서 형부의 어머니께선 동생 선물도 챙겨왔다며 제게 상자 하나를 건네셨어요. 상자 속의 물건을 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작은 목걸이였는데 안에 사진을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었어요. 형부의 어머니께선 언니와 얼마나 각별한 사이인지 들었다고 하시며 언니를 먼 나라 한국에 보내게 되어 얼마나 걱정도 많고 속상하겠냐고 하셨어요. 언니한테도 같은 목걸이를 선물해줬는데 목걸이를 하면서 몸은 떨어져 있지만 마음만은 늘 언니와 함께라는 생각을 하면 좋겠다고 하셨어요. 그러고 보니 언니도 저와 같은 목걸이에 저희 가족 사진을 넣어두었다며 보여주었습니다. 형부 어머니의 따뜻한 마음씨에 울컥하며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렇게 한국에서의 상견례는 화기애애하게 마무리되었고 형부와 형부 가족들은 참 보기 좋았어요. 형부는 가족들과 함께 본가에서 잠을 잔다고 했고 우리는 언니의 새 신혼집에서 며칠 신세를 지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다음날 언니의 행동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언니가 벽에 있는 기계로 온방에 불을 끄고 심지어는 엘리베이터까지 부르더라고요. 도대체 이게 무슨 시스템이냐고 물었더니 한국 아파트들은 이렇게 월패드에서 모두 제어할 수 있다고 했죠. 게다가 밖에서 휴대폰으로도 에어컨을 끄고 켤 수 있다고 하는데 놀라웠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이 아파트가 닭장 같아서 이 좁은 데서 어떻게 사나 걱정스러웠는데 엘리베이터부터 월패드까지 너무 편리한 기술들이 많아 오히려 부러웠죠. 언니도 처음에 왔을 땐 굉장히 놀랐는데 지금은 너무 익숙하게 생활하고 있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사실 얼마 전 리우 집에서는 오히려 불편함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한국은 이렇게 알게 모르게 생활에서 편리한 점이 굉장히 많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언니가 소개해주는 한국 여행을 즐겁게 마무리하고 저는 다시 리우로 돌아왔어요. 사실 한국 여행을 하기 전까지는 정말 언니가 절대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마음속 깊이 자리 잡고 있었지만 한국을 다녀와선 생각이 좀 달라졌어요. 리우보다 훨씬 현대화된 모습들과 안전한 치안에 언니가 여기에 살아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리우에서는 워낙 위험한 일들이 많으니 조심해야 하는 장소도 있었고 밤 늦은 시간에 특히 조심해야 했어요. 그런데 한국에선 그럴 걱정이 전혀 없는 데다가 심지어 총기도 금지되어 있으니 사실 리우처럼 위험한 일이 발생할 일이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었죠. 그래도 그건 그거고 너무 마르고 힘없어 보이는 형부가 여전히 걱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형부가 부랴부랴 급하게 브라질로 왔어요. 잘못하면 결혼을 못할 뻔했거든요. 바로 브라질의 결혼 풍습인 결혼 자격 시험 때문이죠. 브라질에선 결혼하기 위해 전문기관에 약 열흘 정도 같이 합숙하며 결혼에 관한 교육을 들어야 해요. 그리고 그 이후에 바로 결혼하는 게 아니라 과정을 거친 사람들이 결혼 시험을 치고 그 시험에 합격해야 결혼 자격 증명서를 받아 결혼을 할 수 있죠. 간혹 시험에 떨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다고 결혼을 못하는 건 아니지만 추후 유산 상속이나 법적인 문제가 생겼을 때 불이익이 생길 수도 있어요. 아무튼 이런 결혼 자격 시험 때문인지 브라질은 세계적으로도 이혼율이 낮은 나라라는 것에 자부심이 있어요. 언니와 형부도 자격시험을 위해 합숙을 떠났고 열흘 후 당당히 시험에 통과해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곤 기념으로 가족들과 함께 식사를 하기로 했죠. 그곳은 아빠가 특별히 예약해둔 고급 음식점이었고 저는 밥을 먹으며 결혼 시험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언니와 형부는 이번 기회를 통해 서로 의견 차이를 조율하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문제들을 잘 해결할 수 있는 방향을 고민해 볼 수 있었다고 뜻깊었다고 했죠. 그렇게 한참 식사를 하고 있는데 식당에 무장강도가 들이닥쳤습니다. 순간 식당 안의 모든 사람들은 얼어붙었죠. 그러나 오랜 경찰 경력의 아빠는 침착하게 상황을 파악했습니다. 그리곤 훈련된 자들은 아니고 단순 돈을 목적으로 한 강도인 것 같다고 했어요. 우왕좌왕 자기들끼리도 역할이 정해지지 않아 난리법석이었죠. 그러나 그 사람들이 들고 있는 칼이나 무기가 굉장히 예리해 보여 섣불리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자칫 잘못했다간 피해자가 생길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는 침착하게 생각했어요. 예비 경찰인 저도 이렇게 당황스러운데 민간인인 형부와 언니는 얼마나 당황했을까 생각했어요. 심지어 형부는 한국 사람이라 이런 일을 아예 겪어보지도 못했을 텐데 말이죠. 차라리 지금은 그저 저 사람들이 돈을 들고 도망가길 기다리는 게 더 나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강도들은 직원들을 협박해 자루에 현금을 쓸어 담고 있었고 아빠도 최대한 우리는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어야 한다며 기다려보자고 했죠. 그러나 식당 직원 중 누군가가 응급호출 버튼을 눌렀는지 밖에선 경찰차 소리가 들렸고 사이렌 소리에 강도들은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자기들끼리도 어쩔 줄을 몰라 다투기 시작했어요. 와중에 밖에서 경찰들이 가게 내부로 진입을 시도하는 소리가 들렸고 강도 한 명은 바로 앞에 있던 꼬마아이 한 명을 인질로 잡았습니다. 더 이상 가만히 보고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이 상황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빠도 골똘히 생각에 잠기셨어요. 일단 형부와 언니를 더 뒤쪽으로 보내고 아빠와 둘이서 해결해야겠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형부가 안 보이는 거예요. 분명 방금까지만 해도 눈앞에 있었는데 가족들은 모두 당황했어요. 형부는 최대한 몸을 낮춰 우왕좌왕하는 강도들 쪽으로 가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형부의 돌발 행동에 모두 숨죽이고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저런 위험한 행동을 하는지 화가 났어요. 어느새 경찰들은 꽤 가까이 다가왔고 아이를 인질로 잡은 강도는 더욱 아이를 옥죄었습니다. 그때였어요. 경찰들이 눈앞에 보이자 다급했던 강도가 겁을 주기 위해 하늘을 향해 총을 쏘려는 찰나 형부는 높게 든 팔을 움직이지 못하게 꽉 잡고 무릎 안쪽을 가격해 강도를 쓰러뜨린 다음 아이를 구했습니다. 지켜보고 있던 경찰들은 인질이었던 아이가 무사히 풀려난 걸 보자마자 순식간에 강도들을 제압했어요. 다행히 그들은 전문 갱단이 아니어서 그런지 경찰이 사방에서 포위해오자 금방 포기하고 순순히 항복하더라고요. 형부의 행동은 정말 빠르고 민첩했어요. 마치 이런 상황을 여러 번 겪어본 훈련된 사람 같았죠. 어쨌든 상황이 잘 마무리되어서 다행이지만 저는 너무 화가 나서 형부에게 도대체 무슨 짓이냐고 자칫 형부가 위험할 뻔했다고 얘기했어요. 그러자 형부는 도저히 아이가 두려움에 떨고 있는데 참을 수가 없었다며 누구라도 그렇게 하지 않았겠냐고 했어요. 그러면서 처제나 장인어른이 나서는 걸 볼 순 없었다고 경찰인 두 분보단 아니지만 그래도 한국에서 꽤나 이름 날리는 특수부대 출신이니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했어요. 그 말을 듣자 언니는 고개를 절레절레하며 못 살겠다고 하면서 자기가 특수부대라 저런 모습을 보면 참을 수가 없다고 매번 누군가 위험에 처하며 늘 나서서 도움을 준다고 했습니다. 그래도 이번엔 정말 위험했다고 다음엔 제발 몸 좀 사리라고 했어요. 그러자 아빠가 어쩐지 행동하는 걸 보고 남다르다고 생각했다고 하시면서 특수부대 어디냐고 물었고 형부는 UDT라고 했어요. 그러자 아빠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면서 자네가 정말 UDT 출신이냐며 되물었어요. 저는 UDT가 뭐길래 그러냐며 물어봤고 아빠는 UDT는 아무나 갈 수 있는 부대가 아니라며 한국 특수부대 중 하나인데 top tier급 부대라고 했어요. 나중에 찾아봤더니 미국 특수전부대 그룹에서 당장 같이 연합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타국 특수전부대로 영국의 SAS, 캐나다의 JTF2, 폴란드의 JW 그롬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부대라고 했죠. 성공 확률이 극히 낮은 선박 인질 작전을 성공적으로 수행했던 역사가 있어 세계 언론의 주목을 받았던 부대였어요. 아무튼 아빠가 top tier급 부대라고 하니 저도 갑자기 형부가 달라 보였죠. 날씬하고 마른 줄만 알았는데 마른 몸의 어깨는 좀 탄탄해 보였고 아까 잽싸게 이동하는 걸 보니 순발력도 빠른데다가 민첩한 것 같았어요. 그리고 그렇게 위험한 상황에 아이를 보고 달려드는 형부의 모습이 멋있어 보였죠. 사실 그 모습을 보고 저는 형부의 무장해제된 것 같았어요. 그러곤 형부에게 한국의 UDT에 대해 듣게 됐죠. 군대 얘기를 하는 형부의 모습은 사뭇 진지했어요. 그리고 UDT를 하고 난 후 직장 생활을 하다 아무래도 답답한 회사 생활보다는 활동적인 생활이 본인에게 더 맞는다고 생각하고 특수부대 이력을 살려 특별전형으로 소방관 시험을 준비해 합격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동안 막연한 편견과 선입견으로 형부에 대해 관심도 가지지 않았던 제가 바보 같았어요. 형부는 정말 멋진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건실한 청년이더라고요. 그리고 저번 한국 여행에서나 언니와 함께 있을 때 하나하나 언니를 챙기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언니가 세심하고 배려 많은 사람이라고 했던 이유를 몸소 느끼게 되었죠. 이런 사람이라면 언니가 혼자 한국에 가더라도 충분히 잘 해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곧 언니는 한국에서 결혼식을 올리고 브라질에서도 한 번 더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에요. 그리곤 신혼여행을 마치고 나면 한국 생활을 시작하게 될 예정이죠. 한국에서 새댁이 될 저희 언니를 잘 부탁드릴게요. 오늘 리우에서 보내온 카를라 씨의 사연 어떠셨나요? 저는 이 사연을 보면서 우리나라는 치안이 정말 좋구나 또 한 번 느끼게 되었어요. 사실 총이라든지 강도라든지 우리나라에선 듣도 보도 못할 뉴스들인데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한 브라질에서 산다는 건 정말 무서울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감사하게 되네요. 그리고 정말 위험한 상황에서도 어린 아이를 구하기 위해 몸을 던진 한국의 청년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용기 있는 분이 소방관이 되셨다니 든든하고 감사한 마음이네요. 오늘 사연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더 재밌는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감동필름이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